안녕하십니까. 저는 부산시설공단 전략기획팀에 근무하고 있는 행정 8급 주임 문현준입니다. 오늘 제가 찍을 내용은 이제 본사 1층부터 5층까지 어떤 부서들이 근무하는지와 저희 전략기획팀 소개, 그리고 제가 담당하고 있는 업무와 하루 동안 할 일들을 함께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함께 가보시죠. 먼저 1층에는 재무회계팀, 표지판 보이십니까? 재무회계팀, 직원, 식당, 휴게실이 있는데 식당에 관해서는 나중에 밥 먹을 때 자세히 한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층을 올라가기 전에 저희 본사의 자랑 책장이 있습니다. 보시면 다양한 책들이 있는데 책을 <laughs> 빌려서 독서도 할 수 있고 1층에서 민원인들이 오시면 함께 여기서 만나서 응대를 하고 있습니다. 네, 2층으로 한번 가보시죠. 제 2층에는 전략기획팀, 재정예산팀, 인간환경팀, 기술혁신팀이 있고 재난안전 상황실이 있습니다. 3층으로 한번 가보시죠. 3층에 아주 부담을 갖고 올라가야 되는 자리이기 때문에 좀 심호흡하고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3층이 조금 이제 심호흡을 하게 되는 이유는 아무래도 또 이사장님도 계시고 경영본부장님, 기반본부장님, 두 본부장님이 계신 사무실이 있는 곳이기 때문에 특별히 제가 죄를 지은 건 없지만 부담이 아무래도 <laughs> 가는 게 사실입니다. 3층에는 이사장님 그리고 경영본부장님, 기반본부장님 두 본부장님이 계시고 임원분들을 보좌하시는 임원실이 함께 존재하고 있습니다. 영상 촬영을 도와주고 있는 ES정보팀도 3층에서 함께 근무하고 있습니다. 4층으로 가시죠. 네, 4층까지 여정이 꽤나 길어서 잠시 앉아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4층에는 노사협력팀, 성과평가팀, 디지털 정보팀, R&D TF팀이 근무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5층으로 한번 가보시죠. 네, 5층에는 대회의실이 있고 각종 회의를 주최하거나 공단의 주요 행사가 있을 때 사용되는 공간입니다. 오른쪽 공간에는 공대장원팀과 노동조합 사무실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희 본사 소개는 끝이 난 것 같은데 사무실로 가시죠. 본사 투어를 마치고 이제 사무실로 왔는데 업무를 시작하기에 앞서 전략기획팀에 대해서 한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부서에서 하는 주요 업무는 시의회 관련 업무와 신규 사업 인수, 규정, 재정, 개정, 통계연감 관리 등인데 제가 맡은 업무는 통계연감 작성과 팀 내 사무 업무 선배님들 보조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부터 작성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장소를 준비해드리는 역할인데 그 작은 일이지만 그래도 원활한 업무를 위해서 꼭 필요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들어가 보실까요? 조직 진단이라는 것은 공단의 지금 현재 정원이 적절한지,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야 될지에 대한 것들을 점검해보는 시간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장소로 이동해 보실까요? 네. 아, 맞다. 부산시설공단 식당이 맛집이라는데 한번 가보시죠. 아직 아무도 없는데 밥 먹어도 되는겨? 이모님 오늘 밥 메뉴 뭐예요?
밥이 뭐예요?
네.
국밥이에요.
아, 국밥입니다. 한번 먹어볼까요? 맵다, 맛있다. <laughs> 국수도 한번 말아 먹어볼게요. 식감 재밌다. 이거 국보국수 아니요? 아, 제가 요즘 뚱종원 씨를 보고 있어서 패러디를 좀 해봤습니다. 다 먹었습니다. 다음에 또 오겠습니다. 이제 점심 식사를 마치고 저희 본사에 있는 동기들과 함께 티타임을 가지러 왔습니다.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R&D TF팀 김성현 주임이라고 합니다.
네.
ES정보팀 황지윤 주임입니다.
편하게 그럼 대학에서 잠시 내려놓겠습니다.
너무 불편한데요?
이렇게 제가 나오는 걸로.
너무 불편하다고요.
괜찮죠? 그럼 저희 여기까지만 찍고 좀 쉴게요. 감사합니다.
이런 거 안 해요, 주임님?
이렇게 한번 할까요? 뿅.
연습
취업을 준비하시는 많은 취업준비생 여러분들 고생 많으시죠? 저도 꽤 오랜 시간 취업 준비를 했는데 정말 만만치 않았던 시간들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의 힘을 쏟아드리기 위해서 제가 약간의 오마주를 준비했는데, 손흥민 선수의 아버님이신 손웅정 감독님의 그 유명한 영상이 있습니다. 그것을 오마주해서 제가 한번 재구성해봤는데요. 취준? 취준의 벽 높지 않아.
취준은 뭐? 자신감! 자신감이야! 일단 들이받고 깨지고 부딪히고 가슴만 뛰는 취준이 아니라 몸에 함께 뛰는 취준이 돼야 된다고. 여기까지입니다.
아, 너무.
제가 너무 퍼포먼스에 치중하느라 정작 중요한 한 가지를 빼먹었네요. 면접 준비하실 때는 인터넷에 시의회 보고 자료로 검색하시면 그 파일을 참고하시면 저희 공단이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조금 더 한눈에 잘 파악할 수 있기 때문에 면접 대비에 아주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감사합니다. 취업 절대 안 놓고 할 수 있어. 취업은 뭐? 자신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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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취업은 뭐? 자신감! 일단 뒤로 <laughs> 붙어봐야 될 거 아니야. 저질러 보고 깨지고 박아. 오케이.